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. 자, 지금 저온 저장고가 안 된다고 와서 봤더니 지금 콤프레셔가 안 돌고 있습니다. 뚜껑을 열어봤더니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. 저압은 6.2kg니까 돌아야 됩니다. 혹시 고압 스위치가 작동됐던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 저쪽에 마그네틱 스위치가 안 붙은 것 보면은 이 가스는 6. 몇 킬로니까 지금 샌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고압 스위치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여기 고압 스위치를요, 리셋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고압 스위치도 리세트가 안 되고요. 그러면 저쪽에 과부하 계전기가 작동이 됐을까? 지금 콤프가 안 붙고 있습니다. 콤프레셔가 안 붙고 있기 때문에 고압 스위치를 눌렀는데도 안 붙으면 저쪽에 온도 조절기를 가서 보겠습니다. 자, 현재 스위치는 켜져 있고요. 쿨러는 돌고 있고 지금 콤프 마그네틱이 안 붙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부하 계전기도 작동이 안 됐습니다. 온도 조절기가 문제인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. C단자 보니까 온도 조절기에 C단자 보니까 230V 들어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콤프 보겠습니다. 콤프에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. 자, 온도 조절기에서 고장입니다. 온도 조절기에서 온도 조절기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